손님이 굉장히 많으시네요.
네, 여기가 아주 주말에는 북적북적 난리가 났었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연이은 희소식 연희 호반써밋 분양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과장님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삼십만 평의 공원뷰를 자랑하는 연희 호반 서밋의 장한솔 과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영상 끝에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까지 준비되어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네, 과장님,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 정말 감사합니다.
연희 호반써밋은 청라국제도시 연희공원 앞에 위치해 있으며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삼십사 층까지 총 열 개 동 천삼백칠십 세대가 거주하는 대규모 단지입니다. 연희공원을 마주하고 있어 공원뷰 전망이 나오기도 하고 연희초가 단지 바로 앞에 생길 예정이라 현재 실거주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손꼽아 기다리는 단지 중 한 곳입니다. 실거주자분들에게 여가생활이 얼마나 중요한지 저희 호반써밋도 잘 알고 있기에 쾌적한 운동공간, 아늑한 학습공간에 놀이공간까지 다양한 시설을 단지 내에서 여유롭게 즐기실 수 있도록 만들어 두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실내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센터, 어린이집, 독서실, 그리고 키즈클럽까지 단지 내에 모두 위치해 있어 밖으로 나가지 않고도 모든 여가생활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연희 호반써밋 주변 환경도 빼놓을 수 없죠. 현재 칠 호선, 인천 이 호선 연장 및 인천 삼 호선 신설역이 호재가 있고 단지 바로 옆 도보 일 분 거리, 이십오 년도 개교 예정인 연희초등학교 신설로 교육환경 또한 매우 우수합니다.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듯 대규모 녹색공원과 문화시설 또한 확충되어 주거 쾌적성 및 라이프 퀄리티가 향상될 겁니다.
네, 그러면 이제 팔십사 에이 타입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그럼요. 지금 보시는 타입이 팔십사 에이 타입, 예전 평수로는 이제 삼십사 평형인데요. 이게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가 기본 타입이지만 연희 호반 서밋에서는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이쪽에서 안쪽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른쪽에 신발장, 기본 신발장 두 칸 들어가 있고요. 저기 끝에서부터 여기 밑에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넉넉한 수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현관 팬트리, 캠핑장구나 뭐 골프백, 그다음에 유모차, 자전거들 접어서 용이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바쁩니다. 저 오픈 준비 중이어서. <laughs> 이게 메인 화장실에 욕조 기본적으로 하나 제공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여기 작은 방인데요. 작은 방에 붙박이장이 기본으로 제공이 되어 있는데 다른 현장들에서는 한 팔십만 원 정도 되는 기본, 아, 유상 옵션이었었는데 여기는 이제 기본으로 제공을 해드려서 이런 부분도 많이 만족을 하셨고, 이렇게 보시면 눈치가 좀 빠르신 분들은 장을 딱 보고 어, 우리 집 거보다 큰 것 같은데, 다른 데보다 큰 것 같은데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이렇게 큼지막하고 깊은 붙박이장이 한 개가 이제 기본으로 제공이 됩니다. 음. 오늘도 많이 오셨죠?
네.
지금 보시는 곳이 여기 삼십사 평의 거실인데요. 거실 저쪽까지 한번 보여주실래요? 여기? 음. 광폭 거실형으로 이렇게 크게 이용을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원래 기본 타입으로 방을 막아서 이렇게 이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안방을 먼저 한번 보실게요. 안방 여기 왼쪽에 드레스룸이 있는데 드레스룸 한번 비춰주실까요? 드레스룸에는 저렇게 큼지막한 창까지 같이 들어가 있어서 환기, 환기에 좀 용이하고 위에는 제습기까지 달려 있어서 옷이 꿉꿉하지 않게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안방에 있는 우리 화장실 샤워부스가 들어가 있죠.
부엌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부엌은 베이지 색깔의 지금 깔끔한 톤으로 다 되어 있는데요. 여기가 요리하실 때나 아니면 이렇게 뭐 좀 꾸미실 때 이렇게 동선이 편리하도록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설거지하고 그러면 요리하고 그다음 여기 요리 내고 이런 식으로 동선이 다 짧은 동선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 이런 부분은 주부, 주부님들이 좀 많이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가 방이 네 개라고 말씀드렸는데 하나, 둘, 그 다음에 안방까지 해서 세 개 보셨고 그 다음에 이 두 개. 네 번째 방은 알파룸으로 들어가는데요. 알파룸이라고 하면 서비스 공간이기에 굉장히 좀 작다고 많이 인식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쪽은 이렇게 크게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어서 어린 자녀가 있는 분들은 유아 뭐 놀이방, 놀이방 정도로 아예 꾸미면은 이제 거실까지 장난감이 안 나오다 보니까 깔끔하게 이용할 수가 있겠고, 취미, 요런 그림 그리시는 분들, 컴퓨터방, 서재, 아니면 이런 다용도실로 좀 이용을 할 수가 있어서 삼십사 평에 방 네 개가 나오기가 쉽지가 않은데 구조를 진짜 잘 뺐다고 많이 칭찬하셨던 부분입니다. 이쪽에 이제 주방 팬트리가 들어가고요. 마지막 인사는 알파룸에서 제가 <laughs> 소개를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연희 호반써밋의 팔십사 에이 타입의 유니트를 보셨습니다.